안녕하세요. 믿음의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송승현 목사입니다. 우리 교회 홈페이지와 그리고 페이스북과 그리고 유튜브를 방문해 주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우리 믿음의 교회는 2012년 서부 미시간 지역 그 교민과 그리고 이 지역의 대학에 유학 오는 한인 학생들을 복음으로 섬기기 위해 송승현 목사와 그리고 내 가정과 함께 개척하여 그레이스 바이블 칼리지, 지금 Grace Christian University에 있는 Baker Chapel을 예배 처소로 삼고 10여 년을 사역하여 오늘에 이르게 되었습니다. 미국 7대 개신교 교단 중 하나이며 건실한 복음주의를 지향하는 미 하나님의 성회 교단에 등록된 교회입니다. 사역 초기에는 우리 유학생들, 청년들, 그들은 그때 당시 거의 불신자나 아니면 초신자였습니다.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예수를 구주로 믿도록 하는 가장 기초적인 그런 신앙교육에 중점을 둔 campus ministry였습니다. 그런데 6년 전부터 급격한 유학생 감소로 더 이상 campus ministry는 지속할 수 없게 되었고, 자연히 일반 local church ministry, 지역교회 목회로 전향하게 되었습니다. 최근 2, 3년 사이에 발생한 코로나 팬데믹으로 이 땅의 교회들은 전에 겪어보지 못한 그런 시련을 맞이하게 되었고, 수많은 그 소형 교회들은 사실 존폐의 기로에 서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은 이 기간에 우리 교회를 놀라운 방법으로 붙들어 주시고 오히려 팬데믹 이전보다 더 강하게 세워주셨습니다. 그리고 이전에 꿈꾸지 못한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. 우리 교회를 통해서 계속해서 복음을 전파하시려고 놀라운 손길로 끊임없이 거의 매 주일마다 새로운 영혼들을 보내주시고 일할 일꾼들을 보내주시고 또 동역할 수 있는 동역자들을 붙여주셨습니다. 왜 이 어려운 시기에 어려운 환경 가운데 하나님은 이 연약한 교회를 이렇게 들어서 쓰시는지 솔직히 저의 좁은 소견으로는 이해하기 힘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일은 지금 현재 진행형이고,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의 한가운데 서 있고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여야 한다는 그런 사실입니다. 우리 교회 사역의 지향점이 있다면 언어와 세대의 통합입니다. 모든 언어와 모든 세대가 다 같이 드리는 그런 예배를 지향하고요. 그래서 모든 예배와 모든 사역은 다 이중 언어, bilingual로 진행이 됩니다. 주일에는 예배와 그리고 코이노니아, 그리고 교회학교, 한글학교, 양육훈련이 중점이 되고요. 주중에는 목양 사역과 심방과 구역예배, 기도와 전도, 그리고 양육훈련, 즉 제자훈련 성경 공부가 진행이 됩니다. 모쪼록 이 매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시기를 원하며, 바라기는 저희 교회에 직접 오셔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같이 신앙생활하며 즐거운 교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